USB 사운드카드 어떤 게 좋을까? Essager, 컴스, 벤션, 오로라 제품을 비교 분석하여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Essager USB 사운드 카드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놀라운 팔십일 퍼센트 할인으로 원가 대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지금이 득템 기회. 사 위입니다. Essager USB 사운드 카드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듀얼 포트까지. 지금 바로 놀라운 음질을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컴스 USB 사운드 카드로 풍부한 칠 점 일 채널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 외장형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삼 점 오 밀리미터 마이크 단자까지 지원하여 더욱 생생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벤션 USB 사운드 카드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하세요. 이어폰과 마이크를 편리하게 연결하여 만 사천구백 원으로 놀라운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. CDKHB 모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황홀한 오로라 이어락 USB 사운드 카드로 놀라운 음질을 경험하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섬세한 사운드.